안녕하십니까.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홍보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볼 얘기할 영화는 밀리언 달러 베이비입니다. 어, Clint Eastwood가 감독하고 주연한 영화죠. 제가 Clint Eastwood가 감독한 영화, 연출한 영화들을 좋아하는데, 음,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랜토리노라는 영화를 소개한 적이 있죠. 서른두 살이 늦었다 보면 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인생을 살다 보면 질 때도 있는 거야. 거기에 굴하지 않고 일어나야 진정한 챔피언이 되지. 이 영화를 만날 수 있어 난 정말 행복했다. 극찬을 보내줬네요. 이 어느 여, 신문에서 평, 얘기한 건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사 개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작품상, 감독상, 여우주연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했네요. 대단한 영화입니다. 강추합니다. 딸과의 관계가 소원해진 채 혼자 낡은 체육관을 운영하며 권투 선수들을 키우는 프랭키에게 매기가 찾아온다. 선수로 키워달라는 말에 프랭키는 서른 살이 넘은 여자라는 이유로 매몰차게 거절하지만 매기는 계속 체육관에 와서 연습하길 멈추지 않는다. 선수 때 한쪽 눈을 잃고 지금은 프랭키 체육관의 청소부로 일하며 지내는 스크랩이 조금씩 어, 매기를 돕는다. 스크랩이라는 first name도 특이해요. 매기의 열의에 못 이긴 채 에, 프랭키는 트레이너가 되어 모큐슈라라는 이름을 붙여주며 함께 경기에 나가며 점점 가까워진다. 모큐슈라라는 이름은 언제 붙여주냐면요. 매기가 이제 상당히 이제 잘해갖고 좀, 음, 좋은 경기에 나가게 될 때, 어, Clint Eastwood가, 어, 프랭키가 매기한테 잠바를 선물합니다. 잠바에다가 모큐슈라라는 말을 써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뭐냐고 물어봐도 나중에 가르쳐 주겠다 그래요. 나중에 경기에 나갔을 때 관중들이 모큐슈라 모큐슈라 막 그럽니다. 모큐슈라라는 뜻은, 음, 이게 뭐 고대어인데요. 아이리시 고대, 고대어라 그러나 My darling, my blood, 내 사랑, 내 혈육이란 뜻이랍니다. 항상 자신을 보호하라는 가르침 속에 훈련은 계속되고 이 꼰, 권투를 가르쳐주면서 그, 에, 권투 가르쳐주는 주제라고 그럴까요? 그게 항상 자신을 보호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 오른손, 그러니까 왼손은, 왼손으로 커버하는 왼손을 내리지 말라 그런 거예요. 그, 그것이 하여튼 나중에 마치, 나중에 그게 하여튼, 어, 자신을 보호하지 못해갖고 뭐 상대편의 그 반칙 때문에 그랬지만 그 사람이 다칩니다.
마침내 챔피언 쟁탈전에 나가지만 상대방 선수의 반칙으로 매기는 크게 다치게 되고 매기는 프랭키에게 너무나 슬픈 부탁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챔피언 쟁탈전에 갑니다. 챔피언에 도전하러 갈 때 라스베가스를 가는데 그때 개런티가 백만 불이에요. 원 밀리언 달러, 밀리언 달러예요. 그래서 Million Dollar Baby라는 호칭이 붙은 거고요. 물론 이건 픽션이겠지만요. 그리고 어, 이 상대편이 아주 나, 나쁜 나쁜 여자, 나쁜 선수인데 반칙을 해갖고 이 뭐 한 한 라운드가 끝나고 돌아 자리로 갈 때 와서 뒤에서 때려갖고 어, 매기가 넘어지면서 그 중간에 쉴 때는 아, 의자 있지 않습니까? 의자 모서리에 에, 그 머리가 박, 박혀갖고 반신 불, 의식불명이 됩니다. 너무나 슬픈 부탁을 하게 된다라고 했죠. 이게 자기를 죽여달라는 얘기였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는 다음 페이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매기가 프랭키한테 부탁하면서 자기는 이제 챔피언은 못 됐지만 챔피언 도전할 만큼 선수로서 성공했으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다. 전부 얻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다. 그것이 어 제가 이제 행복학을 가르치면서 어떤 사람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어, 얻게 된다는 것이 행복의 어떻게 보면 큰 음, 목표라고 할까요? 꿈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뭐 죽어서 안 됐지만 그런 것을 음, 얘기하는 것을 이 대사를 제가 저는 참 좋아합니다. 전 내가 원한 것을 얻었어요. 전부 얻었어요 하면서 어, 자기를 어, 안락사 시켜주길 바랍니다. 결국은 어, 프랭키가 매기를 안락사시키고 어딘가 떠나버려갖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